돈이라는 거, 음? 코끝에 언어. 지폐 냄새는 약간 식물성이면서 곰팡이 냄새가 난다. 그가 겨우 기억할까 말까 하는 냄새다. 지폐의 냄새. 또 한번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죠. 돈의 냄새. 돈, 지폐, 휘발유 냄새. 현실적이고 저돌적이며 자극적이다. 다양한 이 냄새, 사향의 냄새, 미묘한 향이다. 사향은 피겨 스케이트의 의상을 떠올리게 한다. 온갖 반짝이며 깃털로 장식되어 있는 음, 흐르는 그런 냄새, 사향. 불편한 냄새에 더 많은 호기심을 가져보자. 불쾌한데 진짜 불쾌한 냄새와 마주치면 고개를 돌리고 싶은 충동을 누르고 몇 박자만 더 참으면서 그 냄새를 관찰해보자. 물론 불쾌하고 역하겠지만 잠깐 맡는다고 해서 그 냄새가 당신의 건강에 큰 해를 입히지는 않을 것이다. 얼얼하게 톡 쏘는 향에 대해서 쭉 어떤 향이 있나? 다양한 향들이 있는데 에, 오렌지 향이다. 오렌지, 오렌지. 오렌지는 차가운 공기 충분히 노출되어 초록색을 벗고 우리가 아는 그 오렌지색을 띈다. 오렌지에 대한 또 한 가지 기이한 점이 있다. 잘 팔리는 변종이자 조향사들이 좋아하는 변종은 대부분 먹기 거부하다는 것이다. 세비야 오렌지 나무의 꽃을 증류하면 매우 고가의 에센셜 오일인 네롤리 오일을 얻을 수가 있다. 조향사들이 좋아하는 또 한 가지 오렌지 변종은 베르가못인데 그 열매는 귀엽게 생겼지만 맛은 아주 쓰다. 오늘 우리는 오드 콜로뉴라는 이름을 일종의 일반 명칭. 자, 파리나는 천연재료가 생산되는 곳에서도 오드 콜로뉴의 향기는 일정하게 유지되기를 바랬다. 베르가못 에센셜 오일의 냄새는 어, 네롤리와는 분명히 다르고 싱싱한 오렌지 향기와도 확실히 다르다. 허브 향도 있고 약간은 떫은 듯하면서 기분을 가라앉히는 향기다. 이런 향기. 이탈리아 사원의 키노토 역시 매우 떫고 쓰지만은 향기 매우 좋은 오렌지다. 유자는 중국 남서부가 원지, 원인, 원산지이고 껍질이 딱딱한 인창귤과 만다린 오렌지의 교배종이다.
음, 이렇게 각각 오렌지 냄새를 맡아보니 맥피의 책이 다시 생각난다. 오렌지는 오렌지를 여러 각도에서 들여다보지만은 그 향기에 대해서 사실 그다지 깊이 다루지 않았다. 그런데도 나는 왜 오렌지 향기가 이토록 빠져드는 것일까? 오렌지 향기에. 라벤더. 첫인상은 꽃잎처럼 하늘하늘 금방 사라질 듯 가냘프고 성급하다. 그러나 이윽고 근육질이 드러난다. 라벤더의 향기는 강인함을 감추고 있다. 비록 라벤더 밭 안에는 독사가 또아리 틀고 있다는 믿음에서 비롯된 구체적인 두려움 때문이기는 했지만은 향을 집중해서 맡아보면 고대 로마인들에게 라벤더의 의혹의 상징이었다는 것이 전혀 이상하지가 않다. 라벤더 향기는 아주 차갑고 매몰차게 단단히 뭉친 눈덩이를 콧속에 우겨 넣는 것처럼 밀려든다. 라벤더 향기는 라벤더만의 분위기를 만들어낼 정도로 강하다. 라벤더. 라벤더 냄새는 마음을 어루만져준다. 산만함과 즐거움, 지배력을 극단적으로 결합시키기 때문이다. 식물로서 라벤더의 생명력이 질기고 장소를 가리지 않고 잘 자라며 기르는데 돈도 많이 들지 않으면서 어디서나 아름답다는 칭송을 듣는다. 이부자리 속에 라벤더 정가지를 넣어놓으면 좋은 향기가 난다. 실제로 여러 향수 시장에는 베개 등 침구류에 뿌리는 라벤더 미스트를 팔기도 한다. 아로마 테라피의 시작은 우연이었다. 라벤더는 뜻하지 않게 영웅적인 향기가 되었다. 발라스. 라벤더는 불안한 마음을 진정시키고 긴장을 완화시키며 숙면을 유도한다고 여겨진다. 직접 라벤더 냄새를 맡아보고서 동물을 대상으로 했던 한 연구가 떠올랐다. 아로마 테라피의 가치는 너무나 간단하다. 장미 또는 라벤더 냄새 맡기를 중단하고 그 휴지기를 심각하게 받아들여보자. 라벤더, 마음을 정리해주고, 그 다음에는 스컹크. 거의 칼처럼 날카롭고 독하다. 아주 깊고 지독하게 너울거리는 썩은 기름 같은 황냄새에 기름진 광택을 입힌 것처럼 느껴진다. 스컹크 냄새는 불쾌함과 복잡함과 날카로움이 균일하게 섞여 있다. 다른 야행성 동물처럼 스컹크도 빛을 빼앗아 빼앗긴 세상에서 냄새에 주로 의존하며 살아간다. 스컹크 냄새는 독한 황냄새를 내는 티올이 주성분이다. 티올에는 아무런 냄새가 없는 천연가스가 누출되었을 때 알아볼 수 있도록 천연가스에 첨가하는 화합물이 들어있다. 스컹크가 냄새나는 물질을 모두 분사하고 나면은 분비샘이 다시 채워지기까지 열흘 정도가 걸린다.
스컹크. 스컹크의 짝짓기 냄새는 어떨까? 만약에 스컹크가 짝짓기를 위해서 냄새를 따로 갖고 있다면 아마 이 냄새보다도 좋은 냄새가 아닐까 생각해 본다. 어떤 사람들은 스컹크 냄새를 즐긴다. 왜일까? 몇 가지 이유가 있다. 첫째, 이 냄새가 품고 있는 역한 냄새를 아무나 경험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점이다. 맥주는 투명하고 햇살 가득한 이 냄새는 지금까지 내가 수백 번이나 마주했던 한 장면으로 곧바로 데려다 놓는다. 맥주. 음. 맥주가 우리에게 <clears throat> 거는 주문은 일시적이다. 맥주의 냄새를 분석하면 금방 풀린다. 맥주가 억지로 나를 과거의 시간과 장소로 순간 이동을 시킨다면 그 냄새가 양조 과정으로 향하는 나의 시간 여행을 도와줄 것이다. 전문가들은 맥주의 냄새와 몇 가지 다른 감각 단서를 가지고 맥주의 양조 과정을 역설계할 수가 있다. 그런 전문가 중에 한 명을 이메일로 섭외해 보았다. 맥주는 네 가지 원료로 네 단계의 고전적인 과정을 거쳐 양조된다. 첫 번째는 당화 과정. 부분 발효된 낫알이나 엿기름을 섞은 보리에 뜨거운 물을 붓는다. 이렇게 하여 엿기름으로부터 당분이 나오면 맥아즙이라고 부르는 현탁액이 만들어진다. 보리맥주가 만들어지는 과정은 엿기름 섞인 보리나 밀의 현탁액으로부터 시작이 된다. 바로 이 엿기름 물로부터 맥주 특유의 색깔과 맛, 향이 만들어진다. 내가 마시는 보리맥주는 특유의 맛, 맑은 꿀 색깔에 어울리는 깨끗하고 시원하면서도 달큰한 냄새가 난다. 만약 약간 더 볶은 듯한 캐러멜 또는 초콜릿 향이 느껴졌다면 흑맥주라는 것을 눈 감고도 알 수 있었을 것이다. 두 번째, 세 번째는 발효 단계로 저 끓여서 맥아즙을 식힌 뒤에 효모를 넣는 과정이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맥주를 저장하는 단계이다. 경우에 따라서는 맥주에 병을 담고 이 차 발효를 위해서 약간의 설탕이나 효모를 첨가하기도 한다. 양조 과정에서 기끼한 냄새가 나기 시작하는 것도 드물지 않다. 산화 때문이다. 효모는 맥주 속에서 여러가지 맛과 향의 화합물을 만들어낼 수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케톤 화합물인 디아세틸이다. 디아세틸은 스카치 에일, 스카우트 맥주와 바디감이 무거운 페일 에일에 고소한 버터 향을 내주지만 디아세틸 자체가 불안정한 분자라 분해가 빠르기 때문에 라이트 라거 맥주에서는 기끼하고 역한 잡새가 나게 만들기도 한다.
내가 보기에는 맥주의 진짜 개성은 실온에서 드러난다. 한 잔의 맥주로부터 가장 좋은 맛을 즐길 수 있는 시간은 길지 않지만은 술집에서 시간을 즐기다 보면은 정신이 흐트러진다. 시간은 가고 맥주의 햇살을 받으며 온도가 올라간다. 맥주를 계속 마시지 않는 동안에는 코스터를 덮어두면은 장수 말벌로부터 맥주를 보호할 수가 있다. 팬데믹에 갇혀있는 시카고의 현실로 다시 돌아와 걸려오는 몇 건의 컨퍼런스 콜 때문에 맥주 마시기가 자주 끊겼다. 먹지, Ditto sheet. 이 냄새는 이제 추억 속에서가 아니고 쉽사리 맡아보기 힘들다. 그러므로 우리는 먼저 과거로 어린 시절과 학창 시절로 돌려봐야 한다. 교실문 가까이 있는 학생들에게 한 묶음의 종이가 도착한다. 손가락에 닿는 느낌이 아직도 따뜻하고 가볍다. 각자 자기 몫의 종이를 챙기고 뒤로 넘긴 뒤에 그 종이를 뺨에 바짝 대고 냄새를 맡는다. 먹지 냄새는 마치 향기나는 새가 팔랑팔랑 날아다니는 것처럼 그 냄새는 순식간에 사라져버린다. 먹지. 그 냄새는 베껴 쓴 종이의 내용에 오싹할 정도로 점점 하나가 된다. 아마도 먹지의 냄새가 사라진 뒤에도 학생들에게 남는 것은 그 종이뿐일 것이기 때문이다. 먹지에 쓰는 것은 곧 복사를 하는 것과 마찬가지다. 먹지의 영문명인 Ditto sheet, Ditto sheet. 음, 내가 보기에 먹지는 흥미롭지만 아우라는 개념을 엉망으로 만든다. 먹지는 결코 자신의 예술작품의 복사본이라고 주장하지 않는다. 복사기는 스피릿 복사기라고 알려진 기술을 통해서 복사를 한다는 이야기를 처음 들었을 때 나는 재미있기도 하면서 한편 섬뜩하다고 생각했다. 복사기의 스피릿이란 알코올 베이스 용제인 메탄올과 이소프로판올인데 복사기 냄새의 주요 성분이다. 원본의 복사본을 만들려면 두 장의 종이를 대고 쓰거나 그리거나 타이핑을 해야 한다. 그 두 장의 종이 중에 한 장은 보통 종이, 나머지 한 장은 일반적으로 아닐린 모브라는 착색제가 왁스와 함께 코팅된 종이다. 첫 번째 종이에 가해진 피랍이 두 번째 종이의 컬러 왁스를 첫 번째 종이의 뒷면에 옮겨지게 해서 거울 이미지를 만들어낸다. 먹지 냄새의 추억은 현실이 얼마나 놀라운 것을 새삼 느끼게 해주었다. 교실 냄새는 지난 삼십 년간 조용히 변해왔다. 교실 냄새가 이렇게 에, 번갈아가면서 이 냄새를 만들었다라는 거죠. 아유. 자.